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세상의 해결책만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이런 나뉜 마음은 마치 로마 변두리에 거친 바람에 흔들리는, 로마 변두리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파도에 흔들리는 그런 바다 물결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두 마음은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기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은 흩어진 자들에게 당연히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마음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까? 네, 두 마음을 우리는 찾아내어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당시 로마 변두리에서 살았던 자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자, 다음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네, 로마 변두리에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어떤 여러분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고향에서 쫓겨나 도망가서 살았던 예수님 믿는 사람들, 이 초기교회 성도들은 언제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로마라는 세상의 권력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만 의지할 것인가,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그냥 세상 속에서 내 마음대로 살 것인가, 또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인가, 그냥 적당한 선에서 코로나 시대처럼 그런 코로나 성도로 살 것인가. 여러분, 이런 생각과 선택이 언제나 물밀듯이 찾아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을 때 로마의 힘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이런 선택의 문제에 그들은 항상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끊임없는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 그들은 둘 중에 하나만을 반드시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박해를 감수하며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동시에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씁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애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 절은 여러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네, 다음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진 마음은 우리를 정함이 없는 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 정함이 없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적당히 흘러가는 대로 두 가지 나뉘어진 마음대로 적당히 사는 것을 말합니다. 더구나 시궁창 같은 위협 속에 빠져 있으니 얼마나 두 마음으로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야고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살게 되면, 이렇게 살게 되면 결국 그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주께로부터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이 야고보의 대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은 마음을 정한 자에게 행동으로 그 정함을 보이는 자에게 응답하십니다. 기도를 안 해서가 아니라 나뉘어진 두 마음으로 사는 기도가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삶은, 여러분의 믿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인생의 시궁창, 믿음의 시궁창, 그리고 우리의 그 혼란한 이념의 시궁창 속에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향해야 합니다. 정함이 없는 나뉘어진 두 마음을 우리는 해결해야 합니다. 시궁창 같은 곳에서도 다시 마음을 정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시궁창 속에서도 믿음의 꽃은 피어납니다. 그러면 시궁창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의 꽃은 반드시 피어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이 정한 마음이, 시궁창 속에서도 기도하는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나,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나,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두 마음을 품은 자로서, 하나님 나뉘어진 마음을 가진 자로서 그렇게 살고는 있지 않은지 주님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 인생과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이렇게 나뉘어진 마음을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위로부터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종교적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내가 그렇게 기도했던 그런 종교적 기도가 아니라, 두 마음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궁창 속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기도로 우리 가정이, 우리의 삶이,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새롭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기도를 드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의 이 시대의 교회가 헛된 기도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이 시대를 깨워주시고 교회를 깨워주시고 내 영혼을 깨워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만나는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방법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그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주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그 어려움의 시기를 지나갈 때, 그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우리에게 넘치도록 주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응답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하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어두움의 아버지 하나님, 그 잘못된 종교적 기도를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나만을 위하는 그 이기적인 태도와 기도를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그 이중적인 나뉘어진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궁창 속에서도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가 다니엘과 같기를 원합니다. 그 사자굴에 내던져졌을지라도 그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그 기도가 가식적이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이익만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는 기도, 주님, 그러한 기도가 내 입술을 통하여 선포되어지고 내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이 공평과 정의의 기도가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하나님 이 기도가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에 우리는 내 만족과 내 기쁨과 내 유익을 구할 수밖에 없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 더더욱 그렇게 하나님 내 욕심만을 내 만족만을 구할 수밖에 없지만 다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뉘어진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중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과 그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궁창 속에서도 가장 어려운 그 상황과 그 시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임하도록 함께 기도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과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네, 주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한번 앞뒤 좌우로 네, 주님의 평강 샬롬 샬롬 그렇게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옆 사람을 향해서 그대 폭풍 속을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이번 한번 앞뒤로 두려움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혼자 걷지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네, 옆 사람을 향해서 손을 펴시고 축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